와, 너무 먼데? 아, 진짜 멋진데 여기 완전. 와. 감사합니다.
300mm, 제주 산지에는 400mm가 넘는 비가 내리겠고요. 서울
바람이 엄청 센가 봐. 너무 차가 막 흔들려.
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여긴 또 비가 안 오네. 바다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바닷가 좋다. 스라스라도 문 열어주네. 열렸다. 와, 벌써 불 들어왔네, 소무의도. 금세 어두워지네. 확실히 바다는 올 때마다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저쪽에 무의도 쪽에 지금 조명이 들어오고 있는데 되게 예쁘네요. 사실은 오늘 비가 온다 그래서 바다에서 비멍을 하려고 계획하고 왔었거든요. 근데 여기가 저쪽에 캠핑장이 자리가 없다 보니까 여기 바닷가 자리가 엄청 경쟁이 치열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대기를 하고 있다가 좋은 자리를 잡았는데, 멋진 view를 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오늘. 오늘은 저희 동네에서 주문한 땅스 부대찌개로 저녁을 먹으려고 합니다. 한 번에 다 붓고 끓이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이게 3인분인데 다 <laughs> 먹을 수 있을까? 다 넣고. 양이 너무 많은데? 먹어도 되겠을 것 같아. 우와, 엄청 무겁네.
오늘 술이 좀 미지근하지 왜? 안심해. 화장실을 한번 가야 될 것 같은데. 조명이 진짜 예쁘다. 와. 나비야, 밥 먹어? 니네 왜 이렇게 많니? 어머, 어머, 애기들 너무 귀엽다. 여기도 괜찮은데. 아유.
오늘 비 온다 그랬었는데 비가 안 오네요. 조그만 꽃게네. 이거 먹어도 되는 거예요?
먹어도 되는데 들렸어요. 근데 굉장히 커. 이거 컸을 때 엄청 이뻤어.
아, 그랬구나. 저는 저기 꽃에 나비가 붙어서 너무 예뻐서 찍은 건데.
아니 이런 것도 또 추억에 남잖아요.
<laughs> 고맙습니다.
이거 크잖아요.
예. 어촌마을답다. 배도 있고 낚시도 하고. 마트가 생기면서 막아놨구나. 작은 물고기들이 막 놀아. 귀엽다, 애들이. 조그만 물고기들이 <laughs> 되게 많네. 아, 귀여워. 애들이 노는 게. 오! 무서워. 야, 보이나 봐. 이렇게 손 하니까 도망가. 어? 근데 비가 올 것 같긴 한데 하늘이. 여기서 낚시도 많이 하시네.
이 정도면 해외 아니야?
아, 와, 너무 먼데? 아, 멋지다 이게. 이게 중이고 여기도 내려가는 길이 있나? 근데? 이렇게. 그쵸? 진짜 멋진데 여기 완전. 와, 반대쪽이 더 멋있네 여기 완전. 예전에 왔을 때는 이 길을 걸어보지 못했는데, 이번에 혹시나 하고 이 길을 걸어왔더니 정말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와, 경치가 너무 좋고, 또 오고 싶다는 <laughs> 생각이 막 드는데, 와, 진짜 예쁩니다 여기. 처음에 올라올 때 계단은 조금 힘들었는데 또 반대쪽으로 내려오니까 볼거리도 많고 엄청 멋있네요. 여기는 꼭 한번 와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잠깐만, 여기를 내려가면, 저 반대쪽으로 다시 내려가야 되나?
그래요?
아, 그래요?
아마도.
아, 너무 먼데, 근데. <laughs> 저기를 다시 건너서 가야 되는 건가? 아, 너무 먼데, 이거? 아, 일단은 가봅시다. 아침부터 지금 운동을 2시간째 하고 있으니까 종아리랑 허벅지가 후덜덜덜 하네. 여기가 박정희 전 대통령 가족과 함께 여름 휴양을 즐겼던 고즈넉한 해변이라고 하네요. 그렇구나. 다시 올라서 반대쪽으로 가는 것 같아. 생각보다 오늘 운동을 너무 많이 하는데요. 저기 다시 내려왔다가 다시 여기 올라오는 길인데, 야, 멋지긴 하다. 와, 또 다시 올라가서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가 끝. 야, 여기도 멋있네.
불타는 청춘 나왔던 집이구나. 물이 많이 들어오고 있네. 제가 여기 올 때는 비가 온다고 했었거든요. 그리고 어제도 비가 왔었었고, 집에서 출발할 때는 비가 많이 왔기 때문에 원래 비 올 때는 부침개잖아요. 부침개를 <laughs> 준비를 했는데 여기 도착하자마자 비가 안 오는 거예요. 근데 얘를 지금 이만큼이나 준비를 했는데 그냥 가지고 갈 수가 없어서 일단은 먹고 가려고요. 아침부터 한 3시간 정도 운동하고 왔더니 너무 피곤해서 잠깐 쉬고 이제 점점가 먹고 출발해 보려고요. 바다멍이랑 <laughs> 비멍이랑 같이 하려고 계획을 하고 왔었는데 의도치 않게 또 비가 오지 않았네요. 또 비가 오지 않아서 아침에 또 여기 둘레길이랑 산책하긴 되게 좋았는데, 아이고야, 그래도 부침개는 좀 먹고 가야 되지 않을까요? 준비를 해가지고 온 거니까. 와, 잘 됐다. 엄청 잘 맛있게 너무 잘 된 것 같아. 너무 잘 부쳐졌다. 맛있다. 이게 바삭바삭 잘 구워졌어요. 내가 했지만 너무 맛있는데? 사과도 한쪽 먹고 했습니다. 맛있겠다. 부침가루에다가 계란을 3개나 넣었더니 진짜 뜨겁게 맛있네.
아우, 잘한다 이제. 끝! 깨끗하게 치웠습니다. 이제 집에 갈 준비하고. 아. 아, 너무 통쾌해.